자, 뭐 이거 이제 배경 지식은 서로 다 이제 두 근이 있는데 알파 베타, 아, 두 근에 이제 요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? 절대값 요거를 뭐 차라고 부르죠. 아시다시피 차는 어떻게 구해요? 루트에 이제 뭐 알파 더하기 베타인데 한글로 쓰면 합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사 곱을 빼면 돼요. 그럼 여기서 참고로 합은 얼마냐면은 마일이에요. 곱만 구하시면 되죠. 근데 곱이 뭐예요? 어쨌든 이제 뭐 이제 요 놈을 알면 되는 거죠. 마이너스의 저값이니까. 그래서 이제 쟤를 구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, 우리가 이제 얘가 보니까 이십 씨 해가지고 하첨자가 짝수만 있는데 짝수만 있는 와중에 이, 육, 십 이런 애들이 없어졌잖아요. 그죠? 요걸 이제 어떻게 처리를 할 거냐를 생각을 좀 해보셔서 접근을 생각을 해보면 되겠는데, 방향을 아예 못 잡았나? 방향을 잡은 사람이 있나요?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될까? 쟤를 영, 이 비네가 이, 육 이런 게 비었다는 건 알 거 아니야.
일 플러스 i 쓰면 안 돼요?
고민 좀 해봤어? 예?
일 플러스 i 쓰면 안 돼요?
그거 써야 되겠죠. 그래서 아무튼 방향이, 그러니까 방향이 뭐냐고, 어떻게 해야 되냐고, 계산을 뭘 써야 되냐가 아니고, 그래서 어떻게 계산해야 돼? 저거 계산하는 방법이 뭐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되겠죠. 이것만 얘기해줘야 되겠다. 어차피 하실 분들은 이 정도 난이도는 좀 있는 건데 자기가 하겠지 뭐. 이십 씨 영 더하기 이십 씨 이 더하기 이십 씨 사 땡땡땡 이십 씨 이십을 구하시고 밑에다가 이십 씨 영 빼기 이십 씨 이 더하기 이십 씨 사 빼기 요거를 갖다가 땡 이십 씨 땡땡땡 이십 씨 이십을 구해 놓으시고 두 식을 변변 더하면 되네요. 여기선 지금. 그죠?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구하는 아이디어는 니네가 그 일 더하기 x의 n제곱 전개식에서 왜 짝수 하첨자만 살리고 홀수 하첨자만 살리는 계산 있잖아요. 짝수 하첨자만 살리면 이항계수의 합이 뭐예요? 이렇게 물어보면 대답할 수 있나?
이분의 이의 이의 그 방
예. 아니, 그거, 그건 이제 우리 문자 그냥 배운 대로 쓰시면.
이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.
예, 이의 엔 마이너스 제곱이야, 참고로. 그, 그것처럼 똑같이 계산하는 거야, 아이디어는. 아이디어는 그겁니다. 그래서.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이 얘 처리는 할 줄 알거든. 그래서 원래는 이미 거기에서 했잖아, 방금. 얘 처리는 어떻게 해요, 여러분이? 그 일 더하기 x의 이십 제곱에다 이제 홀수항, 짝수항, 그 하첨자, 짝수항 남긴 방금 아니야? 그죠? 이의 십구 제곱 아니야, 결론은 아무튼. 근데 이제 얘 계산을 지난번에 배운 거죠. 일 플러스 i의 n제곱. 그래서 일 플러스 i의 이십 제곱에 뭐 찾으시면 돼요? 얘가 일 플러스 i의 이십 제곱에 정수일이 뭐 찾으면 돼요?
네?
뭐 찾으면 돼요? 아까 네가 뭐 일 플러스 i 쓰는 거냐며.
네.
뭐 찾아야 되냐고.
뭘 찾아요?
<laughs> 난 저희 말, 난, 난 저 말할 줄 알았어.
이아이요? 이아이요?
어떤 아이야?
이아이의 십 제곱?
아니, 이 핑크 박스는 일 플러스 i의 이십 제곱에 뭘 구하셔야 되냐고.
실수.
말 정확히 뭐야?
실수 부분.
네, 실수 부분. 실수 부분 찾으면 되는 거죠. 이런 문제입니다. 학교 기출에 이런 걸 내는 학교들도 있어. 그러니까. 다음은요? 어차피 앞에는 저번에 가르쳐드렸던, 그러니까 솔직히 오 번 빼고 나머지는 다 그냥 지난번에 해줬던 거 다 똑같이 그냥 개념 문제처럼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와중에 아마 이 번에 이 번 정도만, 예, 요것만 아무튼 좀 까다롭다. 뭐 일 번 여기 다 뭐 쉬운 건 없습니다. 쉬운 건 없는데 일 번도 못 하시는 분들 많이 있긴 한데, 어쨌든 요지는 여기에서 이 번에 일 번은 우리가 다항식의 전개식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 번에 일 번은 일 플러스 x 요거의 십오 제곱하고 일 플러스 x의 십오 제곱 요거에서 x의 삼십 제곱의 계수 찾으면 되는 거예요? 아, x 십오 제곱의 계수? 요렇게 찾으면 되는 거고, 얘 같은 경우에는 일 플러스 x의 십 제곱하고 일 마이너스 x의 십 제곱해서 x의 지금 십 제곱의 계수 찾으면 되는 거예요. 십 제곱의 계수. 이런 식으로 어쨌든 다항식의 구조에서 좀 이거는 뭐 단순하게 좀 복습해서 뭐 다음 맞췄으면 잘한 거고, 한번 배우고 맞췄으면 잘한 거고, 뭐 쉬운 건 아닌데 내신에 나올 수도 있다. 뒤에는 됐고요. 확률은 쉽죠. 이런 데는 뭐 쉽나 모르겠네. 이런 거 잘했나? 십 번. 개념 못 채우시는 분들은 개념 공부 좀 하세요. 오, 십육 번 많이 맞았나? 십육 번? 저번에 마을만 해주고 했는데 십육 번, 십육 번 틀리신 분 있지 않아요? 응, 그죠? 안 물어보네?
저 미치겠어요.
십육 번 문제 동해 맞았어요?
음.
십육 번 문제 핵심이 뭡니까?
핵심이요?
네. 아니 뭐 핵심은 뭐 애매하면은 십육 번 문제 주의점이 뭡니까? 저번에 나 내가 가르친
일 세 개를 다르게 보고.
대변인이에요. 같은 것도 다르게 봐라. 이게 핵심인데.
음.
네.
그 표 그려서 푸는 거 아니에요?
어떻게 많이 맞았네. 얘요? 표? 우리가 뭐 표라는 거는 항상 어떤 상황의 경우의 수나 이런 거를 따지실 때 좀 이제 가시적으로 눈에 좀 보이기 쉽게 하기 위해서 도입하는 게 표일 뿐인 건데, 여기서는 글쎄 이 문제에선 표가 도입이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네요. 어쨌든 전체는 뭐예요? 육십이고, 그러면 사건은 곱이 짝수가 되는 거니까 곱이 짝수.
곱이 짝수면은 이제 짝짝 짝홀 홀짝 이렇게 있으니까 아마도 여사건의 냄새를 좀 맡으신 분들은 여사건으로 받지 않았을까 싶고, 홀, 곱이 홀수가 되는 거 홀, 홀인데 이제 그 와중에 주의하셔야 되는 게 홀, 홀을 하실 때 저 일을 다른 일로 볼 수 있느냐라는 건데, 근데 이미 원래 전체를 갖다 육시 잡는 순간 이미 다른 걸로 본 겁니다. 니네가 왜 combination 맨 처음에 배우시면은 combination 정의가 뭐예요? 엔씨알의 정의가 서로 다른 엔개 중에 그렇게 출발합니다. 분명히. 예. 됐어? 강원아?
네.
근데 이걸 표로 어떻게 해?
서로 푸는
그 표가 저기야? 홀짝 얘기하는 거? 그것도 표라면 표지. 방금 얘기한 것도 일종의 표라면 표긴 한데. 근데 뭔지 모르겠네, 표는. 표는 그렇죠. 옆에 이제 십삼 번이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이게 좀 표가 좀 더 덜 헷갈리지 않냐, 난 개인적으로 약학에서 따질 때. 이거 표로 했어요 혹시? 강원이?
좀 더 틀렸어요.
어, 자, <laughs> 다시 해보시고. 다른 거 질문 없어요?
칠 번이요.
십칠 번이요? 기하학적 확률입니다. 어, 오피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 이상 오 센티미터 이하가 되는 거니까 이 센티미터 이상, 뭐 이 센티미터인 데가는 이 정도라고 하고 오 센티미터인 데가는 이 정도라고 하면은 결국에 이 도너츠 넓이를 구하려는 거죠. 이게 사건이 되겠죠. 이 사건이. 왜? 말귀를 잘못 알아들은 거야, 문제를?
저, 저, 저,
아이, 어떻게 이해했는데 문제를?
이제 저
아, 근데 이거 문제 이렇게 난해하지 않은데, 확통이 여러분이 참고로 여기 미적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뭐 이제 그러신 분들도 있지만 이미 하신 분들도 있고 하지만 <laughs> 그 확통이 표현이 좀 난해한 경우가 있어.
잘못 잘못 생각했어요.
표현이 실제로. 어. 오히려 미적은 깔끔하죠. 표현이, 표현이 난해해가지고 애매한 건 없는데 확통은 좀 그럴 수 있는데 얘는 그렇진 않아, 참고로. 그럼 다른 건 됐어요?
십이 번 해도 돼요?
네, 하세요, 질문이요. 뭐 질문이야 뭐 어쨌든. 하, 이런 시작. <laughs> 전체는 뭐예요?
실패.
나열하시면 칠 팩이에요? A가 두 개나 있는데?
어, 끝났어요.
그래요. 아니 근데 이런 거는 참고로 권장사항이 그래서 알파벳 나열하는 문제는 그래서 어, 사전식 배열은 아니지만 어쨌든 알파벳 좀 같은 애끼리 먼저 써놓으라고 합니다. A, A. 나머지 지금은 같은 거 없을 때는 그냥 나머지 다 그냥 쓰시면 되겠는데 같은 게 좀 많이 있을 때는 어쨌든 좀 몰아서 써놓으라고 해요. 덜 헷갈리게 그냥 눈으로 보고 풀지 마시고 권장하는 게. 딴 건요? 네, 교재 보겠습니다.